이런 말 저런 말입니다. 거듭 이 동영상은 안 들으셨답니다. 그냥 친한 분들 보시면 돼요. 저는 이 동영상 올려놓고 좀 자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삼성전자 매매가 또 돼서 삼성전자 이번 주에 AI 단타 하루도 안 쉬고 일어나네. 기절하겠다. 너무 잘 돼가. 아이 좋아라. <laughs> 그리고 여러분들 수익 내신 분들 축하합니다. 상아프론테크에서 레드시님 수익 축하드리고 하여튼 축하드립니다. 우리 영희님도 맛있는 점심 드십시오. <laughs> 비가 촉촉이 오네요. 비가 촉촉이 온다는 거. 뭐냐, 아, 따야 목이 뻐근하다. 하도 화면을 봤더만 정신이 없네. <laughs> 트는 지금 코스피 레버, 코스닥 레버의 단타를 계속하고 있습니다. AI 단타 중이지. 이럴 때 AI들이 위대해. <laughs> 사람이 참 하기 어려운 지점의 매매들을 어마어마하게 하고 있습니다. 계속 코스닥, 코스피 레버들을 매매를 하고 있고, 그 뭐냐, 삼성전자 단타 그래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올리버님은 밤에 들어오시가 정말 열심히 보시는 이해도가 좋아. 잘, 그런데 중요한 건 실천하냐 뭐하냐 중요하다 하는 까먹지 마라. 아무리 뭐 말로 백날 하면 뭐하겠노. 그러니까 백날 말해가는 소용없다 하는 걸 까먹지 말고 그 실천에 옮기도록 노력해라. 아시겠어요? 실천하는 게 중요하다 하는 까먹지 마라. 왜 이야기 안 하카이? 실천하면 돈 벌어. <laughs> 돈 번다니까. 터는 2000 뭐 400, 500이든 간에 지금이든 간에 계속 돈 벌어. 3000대도 돈 벌겠지. 뭐 내려가도 돈 벌고 뭐 그런 거 알겠어? 그래서 실천에 옮기도록 노력해라는 거. 샬로메님 댓글 감사합니다. 영희님 이야기 했나? 아, 우리 영희님 맞다. 비 오는데 저거 뭐고 기분 우울해지지 말고 네이버 매매를 익절해가 일부 축소했다 하니 내 기분 좋더라고. <laughs> 아, 그러고 추 있잖아. 태연님도 맞다. 그거 축하드립니다. 수익을 많이 내고 있대. 제자니는 SFA 반도체 그 수익 났지. 축하한다. 그리고 그 대구 오신 S급 분들 추를 어디서 파냐 이카는데 문방구에 안 팔다. 안 파는 모양이네. 뭐 안 되면 이래라. 반지 안 쓰는 반지 하나 구해가 <laughs> 그러다가 이렇게 줄을 하나 달아. 뭐 그런 목걸이 하나 만들어라 이 말이다. 목걸이가 추지. 목걸이 이꼬르 추. 이해 안 되나? 만들면 되지. 영 귀찮은 사람은 안 쓰는 목걸이 하나 들고 오든지 그러면 될 겁니다. 아, 목걸이를 들고 와도 인정해 줄게요. <laughs> 그 개념을 그런데 이제 앞으로 주식하면서 아, 이게 magic이거든, 일종의. 여러분들이 잘하게 되면 마술의 힘을 가지고 있어. 마법이지, 일종의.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이 추를 <laughs> 진동을 시키는 걸 중요하거든. 지금도 턴은 많은 추들이 머리에서 왔다 갔다 거리고 있지. 그리 단타가 가능하지. 추가 정말 머리에 많아. 지금도 한 10개 정도 추가 계속 움직이고 있거든. <laughs> 그리고 오늘 단타하는 데는 한 3개에서 4개 추들이 계속 움직여 가고 있어. 그래서 추는 계속 바뀌거든. 바뀐다는 표현, 아, 잘못했다. 그 말이 아니고 추는 움직이지 계속. 알겠습니까? 추의 법칙은 안 바뀌어. 그래서 magic이니까 여러분들 추를 잘, 내가 마법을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거야. 위대한 턴이 대구에 오시는 S급들에게 마법을 가르쳐 주려고 하니까 매직. <laughs> 그래서 목걸이를 들고 오는 것도 괜찮다 인정을 해주겠는데, 이왕이면 손에 잡기 좋고 계속 들고 다닐 수 있는 개념이 좋아. 아시겠어요? 그럼 목걸이면 잘, 이 추를 잘 이제 이해를 하면 기법을 모르더라도 주식 매매에 어느 정도 좀 임할 수 있는 그런 걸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추를 뭐 뭔가 난 파는 줄 알았는데 지금 그 카톡방에 지금 추가를 못 구하겠다 이런 카톡이 올라오는 모양인데, 그 추를 그 목걸이를 구해하셔도 내가 언짢게 생각 안 할 거니까 좀 못하겠는 사람 목걸이 구해오고, 또 남편분이나 아니면 뭐 본인들이 손재주가 좋으면 하나 만들어라. 끄내기로 해가 만들면 되잖아. 또 뭐 팔렸네. 그러니까 추를 잘 해라. 머리 이제 터널의 머릿속에 있는 추들을 설명을 하나 해보려고 하는 거라. 아시겠어요? <laughs> 예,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레드슈님 또 누구 계셨노? 우리 철래님 매매 잘 하시고 있는지 몰라. 아, 에코프로비엠은 27만원 저항되는지 안 되는지 보고 해야 돼. 이럴 때 막 사면 안 된다 알았죠? <laughs> 예, 뭐 이런 말 저런 말 아무 말을 막 쭉 떠들었습니다. 배고파질락 한다. 터는 좀 잘납니다. 아, 요새 막 체력이 급격히 떨어져. 왜 그러고 있까는 이틀, 옛날에 이틀, 또는 나흘, 또는 한 5일에 매매하던 걸 하루에 다 매매하니까 임팩이 그만 턴한테 많이 들어오고 있어. 아, 아침에도 힘 진짜 용을 얼마나 썼던지. <laughs> 예, 모두들 맞점에 끝. 추가 온라인 맞점에 끝.